이공이이 신년 주일, 여러분은 비밀의 경륜을 아시는지요? 비밀은 밝혀지지 않았거나 알려지지 않은 내용을 가리킵니다. 주위를 살펴보십시오. 이 땅의 모든 사람은 남들이 알지 못하는 비밀을 적어도 한 가지 정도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 비밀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가 가지고 있는 자신만의 비밀들은 때로는 사람들을 즐겁게 하기도 하며 때로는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기도 합니다. 안타깝게도 이 비밀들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벽을 쌓게 합니다. 만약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이 비밀들이, 이 벽들이 사라지면 이 땅은 다툴 필요도 미워할 필요도 없게 됩니다. 자신 속의 비밀들, 사람들 속의 비밀들, 어둠의 비밀들, 죄와 허물의 비밀들을 지워야 합니다. 우리 속의 이 비밀들을 지울 때 비로소 하늘의 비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천 년 전에 사람과의 비밀의 벽, 땅과 하늘의 막힌 담을 허물었습니다. 이것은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막혀있는 비밀의 벽을 허물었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통하여 당신과의 막힌 벽을 허심으로 우리에게 비밀의 경륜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비밀의 경륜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경륜은 무엇이겠습니까? 경륜은 일정한 포부 아래 어떤 일을 조직적으로 계획하는 일 또는 그 계획을 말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이란 천지창조 이전부터 더 나아가 영원전부터 하나님의 섭리 속에 감추어져 있던 구원의 계획을 의미합니다. 바울 선생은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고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에서 증거하였습니다. 이 비밀의 경륜은 인류의 세계사 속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정하신 목적대로 실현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 실현은 이천 년 전 마침내 이 땅에 인카네이션 하신 곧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은 인카네이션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의 모든 사람이 대속받고 구속받고 구원받아 승리하는 것입니다. 비밀의 경륜을 깨닫기 위하여 먼저 비밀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비밀의 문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비밀의 문은 요한복음 십 장 구 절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의 말씀과 같이 양의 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비밀의 문을 열고 비밀의 경륜을 깨달을 때 비로소 참된 예수 그리스도, 참된 하나님, 참된 성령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비밀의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비로소 새 하늘과 새 땅에 거할 수 있습니다. 비밀을 아는 것은 영생을 아는 것입니다. 비밀을 아는 것은 구원을 아는 것입니다. 비밀을 아는 것은 축복을 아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깨달은 사람만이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비밀을 깨달은 사람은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늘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바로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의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됩니다. 바로 에베소서 삼 장 십 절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정사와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의 축복을 받게 합니다. 비밀의 문을 위한 하나님의 러브콜은 어제나 오늘이나 언제나 변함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러브콜은 이 땅의 모든 거민들에게 비밀의 문을 열라고 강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베소서 삼 장 구 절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의 말씀과 같이 영원부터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을 바울 선생을 통하여 드러내게 하셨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다가 드러난 비밀의 경륜을 경험한 후에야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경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은혜의 경륜은 땅의 소리가 아닌 위로부터의 소리로 주어집니다. 땅의 소리는 달콤합니다. 땅의 소리는 매력적입니다. 땅의 소리는 화려합니다. 그러나 위로부터의 소리는 오직 눈물만이 있을 뿐입니다. 위로부터의 소리는 은혜의 눈물, 회개의 눈물, 기쁨의 눈물만이 있을 뿐입니다. 위로부터의 소리는 소리 없이 흐르는 감동의 눈물만이 있을 뿐입니다. 이것은 위로부터의 소리는 생명과 소망과 기쁨을 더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는 이천이십일 년을 닫으면서 이천이십이 년을 여는 주간입니다. 새로운 해를 연다는 것은 새로운 시간에 새로운 비밀들이 열림을 의미합니다. 바로 지금 이 시간에 우리 안에 있는 상처들, 그 상처로 인한 비밀들, 그 어둠의 트라우마를 모두 지우고 이천이십이 년 우리에게 주어지는 위로부터의 소리를 통하여 비밀의 문이 열리고 비밀의 경륜을 통하여 생명, 구원, 축복이 넘치는 가정, 자녀, 기업 되기를 소원합니다. Q.T 일. 지금 여러분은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아시는지요? 이. 지금 여러분은 위로부터의 소리를 듣고 계시는지요? 삼. 지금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구속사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